첫 번째 저 얘기했던 것 중에 제 첫 시합 이야기. 제가 시합을 어디를 나갔냐면 전국대회 예선인가 하여튼 충청북도에서 하는 시합이었어요. 충청북도 대회처럼. 거기에 이제 미들급으로 74kg 마이너스로 나갔었는데 그때는 운동을 좀 잘 열심히 했었을 때예요. 그러다가 두 달을 쉬었어요. 두 달을 쉬다가 갑자기 시합이 잡힌 거야. 그러니까 관장님이 나가라. 너 나가면 이긴다. 그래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몸무게가 74.8? 막 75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전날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나 이래가지고 사우나를 갔어. 사우나를 가도 1kg를 빼는데 안 빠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계속 쉬었잖아. 계속 운동을 안 하고 계속 쉬다 보니까. 그래서 사우나 가가지고 계속 이렇게 막 움직이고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밤을 샌 거예요. 밤을 새고 아침에 가서 개체량을 하는데 개체량을 했더니 빠진 거야. 74kg 딱 됐어요. 그리고 이제 3시간 있다가 시합이야. 그럼 어떡해요? 밤을 샜지. 또 아침에 뭐 먹을 거를 이제 사야 될 거 아니야. 배고프니까. 그래서 편의점에 갔는데 투게더가 너무 먹고 싶어요. 투게더가. 그래서 <laughs> 투게더 한 개랑 김밥 한 줄을 가가지고 먹었는데 투게더를 다 먹은 거예요. <laughs> 투게더를 다 먹었어. 그래서 투게더를 다 먹고 이제 시합장에 올라간 거야. 그래서 딱 올라갔는데 이제 상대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1라운드 딱 시작했는데 상대가 좀 세 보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약간 근데 내가 그래도 경험이 많으니까 그래서 스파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경험이 많으니까 긴장 안 하고 딱 시작을 했는데 딱딱 뛰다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시작하자마자 원하고 body를 딱 쳤는데 한 대 맞고 다운이 되더라고요. 시작하자마자. 그래가지고 속으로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건가? 약간 좀 더 해야 되는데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끝낼 수 있었는데 안 끝냈어. 그래서 좀 봐줬어. 그리고 봐주고 2라운드로 됐는데 그게 실수였어요. 2라운드 되니까 와, 링이 엄청 넓잖아요. 근데 내가 인파이팅을 안 하고 아웃복싱을 했거든요. 2라운드 중반부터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데 투게더 먹은 게 막 올라올라. <laughs> 숨 쉴 때마다 투게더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야. 와, 죽겠더라고 그때. 그래가지고 2라운드는 겨우겨우 보냈어. 근데 3라운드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근데 거의 안 맞았어요. 맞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다 이렇게 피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원투밖에 할 줄 모르더라고. 그래서 원 보고 있다 투 피하고 돌고 이런 식으로 계속 했는데 3라운드 됐는데 그 친구가 시작하자마자 제가 또 다운 시켰어요. 머리를 치니까 고개를 돌리더라고. 그래서 고개 돌리면은 이게 다운을 주거든. 그래서 다운을 줘가지고 했는데 나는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야. 이 친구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또 하는 거야. 또 그만 안 하고. 근데 그 세컨에서 하는 얘기가 들려요. 내 얼굴을 봤나 봐. 야, 저 새끼 끝났다. 거의 끝났다. 네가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끝난다니까. 더 막 미친 듯이 막 달려드는 거야. 와, 근데 나는 이제 힘이 다 떨어졌지. 어제 밤샜지. 운동은 2달 쉬었지. 투게더는 왔다 갔다 하지 막. <laughs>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하다가 잡혔는데 클린치에서 이걸 맞았어요. 클린치 상태에서 이걸 딱 맞았는데 눈에 딱 맞았어요. 근데 눈에 딱 맞으니까 눈이 안 보이는 거야. 뭐 어떻게 해요. 근데 마지막 남은 시간까지 딱딱딱 했는데 당연히 이기긴 내가 이겼죠. 왜냐면 다운을 2번 시키고 맞지도 별로 안 왔으니까. 그런데 눈을 맞았는데 와, 진짜 내려왔는데 세상이 막 빙빙 돌더라고. 막 체력은 다 됐지. 막 빙빙 내가 진 것 같았어 솔직히. 그래가지고 그때 그 다음날이 결승이었는데 아, 눈이 너무 아파서 다음날 결승을 포기를 했죠. 그리고 사실 뭐 저는 동호인이니까 아, 경기 한번 해봤고 승리 한번 했으면 이제 그만이다. 그래가지고 안 나갔어요. <laughs> 이거 생각이 나. 와, 그때 진짜 그 상대방이 잘하는 친구가 아니었는데 여러분들 이 중요한 게 뭐냐면 복싱에서 80%가 체력이 체력. 체력이 좋아야 돼. 와, 체력. 하, 그때 아찔했어요. 아찔했어. 여러분들 투게더 먹고 시합장 가지 마세요. 투게더 먹고 피똥 싸, 피똥 싸. 진짜 큰일 난다 진짜. 투게더 먹고 가면. 내가 진짜 그 투게더 한 통을 다 먹고 가거든. 미쳤나봐. 그 시합 전에 왜 투게더를 한 통을 먹었는지. 어? 아, 진짜 웃겨 죽겠네 진짜. 그때 내 여자친구도 왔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내 여자친구가 나 복싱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막 투게더 막 올리고 있으니까 그 끝나고 나서 내가 화장실 가서 다 구토했거든. 다음부터 나보고 복싱 하지 말라고. 창피하다고 막 그랬었어요. 아무튼 뭐 그랬었습니다. 이게 내 이야기고. 또 뭐 재밌는 거 한번 보자. 또 무슨 얘기를 해줄까.